서울, 경기, 인천 등 수도권 곳곳에서 진행 중인 도로공사. 운전자라면 꼭 알아야 할 공사 현황을 퀴즈로 확인해보세요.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일 번 문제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칠일 기준 강남순환로 봉천터널에서 진행 중인 공사의 주요 작업은 무엇인가요? 일 번 터널 확장 공사. 종료 예정일은 오월 이십일일. 이 번 타일 및 핸드레일 교체. 종료 예정일은 오월 삼십일일. 삼 번 조명 시스템 교체. 종료 예정일은 오월 이십칠일. 사 번 배수시설 보수. 종료 예정일은 오월 이십사일. 정답은 타일 및 핸드레일 교체. 종료 예정일은 오월 삼십일일. 강남 순환로 봉천터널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오월 삼일부터 오월 삼십일일까지 타일 및 핸드레일 교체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이 공사는 터널 내부 벽면에 설치된 노후 타일을 안전성이 높은 신소재로 교체하고 손상된 핸드레일을 정비함으로써 보행자와 차량 모두의 안전을 확보하는 목적입니다. 이 과정에서 터널 내부 일부 차선이 통제되고 있으며 공사 현장 인근에는 안전표지와 차선 유도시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운전자들은 이 구간을 통과할 때 서행하고 작업자 안전을 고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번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칠일 기준 강변북로 한강대교에서 동작대교 구간에서 진행 중인 공사의 목적은 무엇인가요? 일 번 도로 확장 공사, 종료 예정일은 오월 이십일일. 이 번 녹지관리공사, 종료 예정일은 오월 이십일일. 삼 번 교량 보수공사, 종료 예정일은 오월 삼십일일. 사 번 조명 시스템 교체공사, 종료 예정일은 오월 이십팔일. 정답은 녹지관리공사, 종료 예정일은 오월 이십일일. 해설. 강변북로 한강대교에서 동작대교 구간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이일부터 오월 이십일일 사이에 녹지관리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이 작업은 도로 인근의 수목 정리, 조경 공간 유지, 잡초 제거 등을 포함하며 운전자 시야 확보와 도시 미관 향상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특히 해당 구간은 교통량이 많아 낮 시간대에 작업이 이뤄지고 있으며 가드레일 안쪽으로 제한된 공간에서 장비가 운용되므로 안전사고 예방이 중요합니다. 삼 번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칠일 기준 서부간선도로 지하도로에서 진행 중인 공사의 주요 내용은 무엇인가요? 일 번 지하도로 확장 공사, 종료 예정일은 오월 이십오일. 이 번 교통사고 피해물 복구 공사, 종료 예정일은 오월 삼십일일.
삼 번 배수시설 개선 공사, 종료 예정일은 오월 이십칠일. 사 번 조명 시스템 업그레이드 공사, 종료 예정일은 오월 이십구일. 정답은 교통사고 피해물 복구 공사, 종료 예정일은 오월 삼십일일. 서부간선 도로 지하도로에서는 이천이십오년 오월 일일부터 오월 삼십일일 사이에 교통사고로 발생한 파손시설 복구 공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사고로 인해 훼손된 차단벽, 가드레일, 표지판 등을 신속히 복구하여 도로의 안전성과 기능을 회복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특히 지하도로의 특성상 공사 현장이 협소하고 통행량이 많기 때문에 야간 시간대를 중심으로 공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복구 과정에서는 임시 안전 울타리 및 가시성 높은 안내판이 설치되었고, 작업자 보호와 차 사고 방지를 위한 추가 감시 인력도 배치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 문제입니다. 이천이십오년 오월 십칠일 기준 동부간선도로 수락고가 방음터널에서 진행 중인 공사의 주요 작업은 무엇인가요? 일 번 방음터널 확장 공사, 종료 예정일은 오월 이십일일. 이 번 기존 시설물 유지보수 정기공사, 종료 예정일은 오월 십구일. 삼 번 조명 시스템 교체 공사, 종료 예정일은 오월 이십사일. 사 번 배수시설 보수공사, 종료 예정일은 오월 이십칠일. 정답은 기존 시설물 유지보수 정기공사, 종료 예정일은 오월 십구일. 동부간선도로 수락고가 방음터널에서는 노후 전기 설비의 안전 점검과 교체를 위해 전기공사를 진행 중입니다. 주요 작업은 조명, 배선 점검이며 운전자 시야 확보와 터널 내 화재 예방을 목적으로 합니다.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이천이십오년 오월 십칠일 기준 올림픽대로 여의교에서 염창교 구간에서 진행 중인 공사의 목적은 무엇인가요? 일 번 도로 확장 공사, 종료 예정일은 오월 이십일일. 이 번 노후 포장 정비 공사, 종료 예정일은 오월 삼십일일. 삼 번 교량 보수 공사, 종료 예정일은 오월 이십칠일. 사 번 조명 교체 공사, 종료 예정일은 오월 이십오일. 정답은 노후 포장 정비 공사, 종료 예정일은 오월 삼십일일. 올림픽대로 여의교 염창교 구간은 노후 아스팔트를 제거하고 신포장을 적용 중입니다.
주행 중 파손 예방과 차량 소음 감소, 승차감 개선을 위해 낮 시간대 정비가 집중적으로 이뤄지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칠일 기준 구룡터널에서 진행 중인 공사의 주요 작업은 무엇인가요? 일 번 터널 확장 공사, 종료 예정일은 오월 이십일일. 이 번 소방시설 보수 작업, 종료 예정일은 오월 십육일. 삼 번 조명 시스템 교체 공사, 종료 예정일은 오월 이십사일. 사 번 배수시설 보수 공사, 종료 예정일은 오월 이십팔일. 정답은 소방시설 보수 작업, 종료 예정일은 오월 십육일. 구룡터널에서는 소화전, 스프링클러 등 소방안전설비의 노후화로 인한 점검 및 교체 작업이 오월 십이일부터 오월 십육일까지 진행됩니다. 터널 특성상 화재 발생 시 피해가 크기 때문에 조기 대응을 위한 설비 유지가 매우 중요하며 이를 통해 운전자들의 생명과 재산 보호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문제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칠일 기준 강변북로 잠두봉 지하차도에서 진행 중인 공사의 목적은 무엇인가요? 일 번 지하차도 확장 공사, 종료 예정일은 오월 이십오일. 이 번 정밀 안전점검, 교통통제 및 점검 장비 임대 용역, 종료 예정일은 오월 십육일. 삼 번 조명 시스템 교체 공사, 종료 예정일은 오월 이십칠일. 사 번 배수시설 보수공사, 종료 예정일은 오월 이십칠일. 정답은 정밀 안전점검, 교통통제 및 점검장비 임대 용역, 종료 예정일은 오월 십육일. 강변북로 잠두봉 지하차도에서는 구조물의 안정성과 기능을 점검하기 위해 정밀 안전점검이 시행되면 작업은 오월 십이일부터 오월 십육일까지입니다. 이 점검은 장비를 동원한 비파괴 검사 방식으로 진행되며 결과에 따라 향후 보수 계획이 수립되어 장기적인 교통안전에 크게 기여하게 됩니다. 여덟 번째 문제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칠일 기준 용마터널에서 진행 중인 공사의 주요 작업은 무엇인가요? 일 번 터널 확장 공사, 종료 예정일은 오월 이십사일. 이 번 횡단 케이블 긴급 보강 공사, 종료 예정일은 오월 이십삼일. 삼 번 조명 시스템 교체 공사, 종료 예정일은 오월 이십오일. 사 번 배수시설 보수공사, 종료 예정일은 오월 이십칠일. 정답은 횡단 케이블 긴급 보강 공사, 종료 예정일은 오월 이십삼일. 용마터널에서는 오월 십이일부터 오월 이십삼일까지 횡단 케이블 긴급 보강 공사가 시행되고 있습니다.
이는 전력 및 통신선로를 동시에 보호하는 다기능 케이블이 일부 손상되었기 때문이며 사고 예방과 안전한 터널 운영을 위해 즉시 조치가 요구된 상황입니다. 공사 기간 중 전기 공급에 일시 중단이 있을 수 있으므로 관련 안내에 따라 주행 시 주의가 필요하며 긴급 보강 완료 후에는 구조 안전성과 설비 신뢰성이 모두 향상될 예정입니다. 아홉 번째 문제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칠일 기준 동부간선도로 월릉 아이씨 하단에서 진행 중인 공사의 목적은 무엇인가요? 일 번 도로 확장 공사, 종료 예정일은 오월 이십일일. 이 번 월릉 상 하단 아이씨 보수 공사, 종료 예정일은 오월 삼십일일. 삼 번 교량 보수 공사, 종료 예정일은 오월 이십칠일. 사 번 조명 교체 공사, 종료 예정일은 오월 이십팔일. 정답은 월릉 상하단 아이씨 보수 공사, 종료 예정일은 오월 삼십일일. 동부간선도로 월릉 인터체인지 구간은 교통량이 매우 많은 주요 지점으로 구조물의 균열 보수와 포장면 정비를 포함한 보수 공사가 오월 십이일부터 오월 삼십일일까지 진행되고 있습니다. 해당 작업은 낙하물 사고를 방지하고 고속 진출입 시의 안전성을 확보하는 데 목적이 있으며 주간 작업으로 일부 램프 통제가 시행되므로 우회로를 활용한 분산 통행이 권장됩니다. 열 번째 문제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칠일 기준 북부간선도로 내부순환로 연계 구간에서 진행 중인 주요 공사는 무엇인가요? 일 번 도로 선형 개량 공사, 종료 예정일은 오월 이십오일. 이 번 진출입 램프 신규 설치, 종료 예정일은 오월 이십칠일. 삼 번 포장면 균열 보수 및 재포장, 종료 예정일은 오월 이십칠일. 사 번 방음벽 설치 공사, 종료 예정일은 오월 이십구일. 정답은 포장면 균열 보수 및 재포장, 종료 예정일은 오월 이십칠일. 북부 간선도로와 내부 순환로가 연결되는 구간은 차량의 고속 진출입이 집중되는 지점으로 포장면 손상이 빠르게 진행되어 재포장 공사가 오월 십일부터 오월 이십칠일까지 시행되고 있습니다. 균열 보수 후에는 미끄럼 방지 처리가 함께 진행되어 우천 시에도 제동 안전성이 확보됩니다.
이 공사는 주로 야간에 집중되며 신소재 아스팔트를 사용하여 소음 저감 효과까지 기대됩니다. 오늘 퀴즈 모두 잘 풀어보셨나요? 지금 이 순간에도 수도권 곳곳에서는 다양한 도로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사전에 정보를 확인하고 안전하게 운전하는 습관이 정말 중요해요. 앞으로도 재미있는 교통 상식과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려요. 다음 퀴즈에서 또 만나요.